안녕하세요, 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풍물 수업을 마지막을 마치고 어머니, 엄마께서 어, 선물을 사주셨는데 어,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뿅! 짠! 이거는 어, 이게 뭐냐면 이거는 방수팩이에요. 방수팩. 어, 잠깐만요. 이거는 방수팩인데 제가 어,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어, 워터파크를 가요. 워터파크를 가서 또 영상을 올릴 건데 그때 필요할 것 같아서 방수팩을 한 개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갑이 사라져가지고 고민했는데 이 지갑을 샀어요. 이게 장지갑이거든요. 제가 장지갑을 좋아해가지고, 왜냐면 지폐 구겨지면 좀 짜증나거든요. 예쁘게 보, 음, 좀 지폐를 보관하고 싶어서 장지갑을 샀는데 장지갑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장지갑 안을 열었을 때 이런 모습인데요. 이렇게 안에 일단 이게 들어있습니다. 이 스티, 스티로폼이 들어있어요. 스티로폼은 빼고요. 일단 이게 들어있다는 점이고, 이거를 이렇게 또 닫으면 이게 본체가 원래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이거를 그러니까 여기를 뚜껑 여기를 열면은 이 카드 카드를 넣는 넣는 데가 나오고요. 일단 이걸 닫고 여기 지퍼에서 열면은 이렇게 지폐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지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버스카드 넣는 데다가 돈을 넣긴 하는데요. 이러, 이렇게 마론, 마론에다가 넣곤 하는데 제가 이렇게 돈을 넣을 거예요. 일단은 제가 지금 돈을 다 꺼내볼게요. 일단 제가 여기다 넣을 것을 가져왔는데요. 저희 원래 돈을 이렇게 만 원과 이거 이렇게 사천 원을 준비했는데 다 구겨졌어요. 그리고 엄마 카드를 잠깐 빌려왔습니다. 버스 카드고요. 제 여기 동전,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이, 그건 이따가 할게요. 일단 동전 육백 원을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다가 만 원을 먼저 넣어줍니다. 만 원. 오, 딱 들어가네요. 딱 들어가고요. 여기 만 원이 딱 들어가죠. 그 다음에 반대쪽 칸은 천 원짜리 칸을 만들어 줄 건데요. 천 원을 여기다가 천 원을 넣어줍니다. 오, 이렇게 이렇게 넣어줬어요. 근데 제 지폐가 지금 너무 구겨져가지고 그렇게 예쁜 상태는 아닌데, 제, 저는 일단 동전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그냥 만 원과 천 원을 그냥 같이 넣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만 원과 천 원을 같이 넣고요. 그리고 이 동전은 다음 옆 칸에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 반대편을 열어서 여기에 Are in my dream, Are in my dream 이런 노래도 있던데. 어이구. 일단 요거에다가 카드를 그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거는 제가 어디 놀러 갈 때 버스 타고 다니는데 버스 탈 때 엄마가 버스 카드를 빌려준 건데 아직 엄마한테 돌려주진 않았어요. 그래서 돌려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이런 남은 칸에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이런 용도로, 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이 지갑을 설명을 다 했으니까 어, 이번에는, 어, 방수팩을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방수팩은 제가 이거 엄마가 사주신 거라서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영수증을 가져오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도 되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뭘 버렸는데 일단 그런 걸 버렸어요. 일단은 이거를 떼주시면, 제가 아까 전에 좀 너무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거, 이거 따는, 따는 공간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딱 발견했는데 여기 이 사이에, 잠시만요. 이 사이에 이렇게 지퍼팩이 있고요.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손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 핸드폰은 딱 맞는 사이즈예요. 네네. 그래서 저는 이 방수팩, 방수팩이랑 그 다음에 지갑을 되게 괜-, 괜찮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다음 영상도 재밌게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빠빠이.